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오월의 마지막 날이자 또 한 주의 시작인 날이 되겠습니다. 오월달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유월에는 더욱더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제가 경매 물건을 추천한 게 오늘로서 팔백 건째가 됩니다. 팔백 회가 됩니다. 꽤나 많은 건수를 제가 추천해 드렸죠. 앞으로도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추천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은 어, 좀 특이한 물건, 음, 아주 멋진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중부고속도로 음성휴게소라고 있죠. 옛날엔 이제 중부휴게소 이렇게 했었는데요. 중부고속도로의 음성휴게소 바로 옆에 있는 아주 멋들어진 한옥 경매 물건, 한옥 물건을, 한옥도 이제 요즘 새로 지은 한옥이 아니라 옛날 한옥을, 한옥 경매 물건, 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잘 살펴봐 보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공 타경의 삼만 이천육백육십 호입니다. 유월 십사일 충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충청북도 음성군 삼성면 용성리 칠백삼십오 다시 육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육백팔 제곱미터입니다. 백팔십삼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삼백일 점 팔오 제곱미터입니다. 약 구십일 평 정도 되죠. 어, 워낙 오래된 한옥이라서 건축연도는 미상입니다. 모릅니다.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사억 삼천칠백사십이만 사, 어, 사십이만 사천삼백육십 원입니다. 그리고 한 번 유찰되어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삼억 사천구백구십삼만 구천 원이 최저가격이 됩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은행의 근저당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삼일이고요. 어, 법인에서, 어, 약 이억 육백만 원 정도를 청구한, 어, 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 보고되어 있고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됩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지역입니다. 어, 공시지가는 칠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여기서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가축사육 제한구역에서는 원칙적으로 어, 축산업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환경이 굉장히 더 좋아진다, 환경이 나빠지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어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어, 이것이 이제 음, 음성군 어, 삼성면이죠. 삼성면 소재지가 됩니다. 중부고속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곳이 음성휴게소 하남 방향 상행이죠. 음성휴게소 통영 방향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음성휴게소, 중부고속도로 음성휴게소 바로 아래에 있는 이곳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곳에는 양덕저수지와 모란지 이런 아주 큰 저수지가 두 개나 위치해 있어서 환경이 더욱더 좋죠. 이 waterfront라는 것이 있는데요. 수변지역이라고 그러죠. 이 수변지역은 부동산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익히 입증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입증되었다. 자, 그것에 위치한 곳에 있다. 음성휴게소 바로 아래, 중부고속도로 바로 옆에 있는 어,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주택이 오늘 경매에 제가 나와서 추천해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을 어, 주의 현황을 좀 살펴보면요. 아주 멋들어지게 이런 음, 나무가 있고요. 대문입니다. 대문이 어, 한옥 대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울타리도 되어 있고요. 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한옥이 되겠습니다. 어, 이것은 무슨 나무인가요? 굉장히 아주 수령이 오래된 그런 나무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울타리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어, 뭐 거의 뭐 문화재급 <laughs> 이런 말씀 제가 잘 모르겠지만 문화재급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들 정도로 음, 아주 고즈넉하고 멋진 또 이런 나무 한 그루도 멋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제 대문이 있고요. 대문이 이렇게 위치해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진 나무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셔도 이렇게 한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담장도 다 기와 지붕으로 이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멋들어진, 멋들어진 한옥 건물이 되겠습니다. 어, 주변에는 물론 이제 중부고속도로의 음성 휴게소에는 하이패스가 있습니다. 진출입구가 있죠. 그래서 직접 중부고속도로에서 뭐 나오자마자 곧바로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안 걸리겠죠, 당연히. 그리고 주변에 아주 큰 저수지가 두 개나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나무를 보십시오. 나무가 뭐 어, 비범하지 않겠습니까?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방금 전 봤던 모습이죠. 멋집니다. 네, 들어가는 이제 대문이 되겠고요. 대문도 한옥기와 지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출입구가 되겠죠. 네, 주택의 옆부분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내부에는 이제 이런 부분들도 있네요. 생활을 위해서 이렇게 했겠죠. 네, 이런 건물들도 있고요. 네, 이렇습니다. 네, 옆 뒤쪽에서 본 모습이 되겠죠. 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메인 건물이 하나 있고 또 작은 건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작은 건물은 뭐 방금 전에 봤던 건물이죠. 네, 이런 이, 이곳에는 이제 대문이 있죠. 대문이 있는 이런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중부고속도로의 음성휴게소 어, 바로 옆에 있는 어, 음성휴게소를 통해서 거기에 하이패스 진출구가 있어서 중부고속도로 얼마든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아주 멋들어진 아주 오래된 한옥 건물, 한옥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